아빠와 함께 하는 세계사 제19장 중국, 베트남, 프랑스. 중국의 마지막 황제. 중국은 불행으로 가득 차 있었어. 인구가 너무도 빠르게 늘어서 식량이 턱없이 부족했고 공장과 농기구와 무기는 모두 구식이었어. 중국은 더 이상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는데 외국의 여러 나라들이 중국의 여러 도시들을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고 있었어. 또 아편 중독자 수가 거의 4천만 명에 이르는 것 같았어. 무엇보다도 더 심각한 것은 청왕조의 기운이 완전히 쇠진해버린 듯 싶다는 것이었어. 의화단 운동 이후 청나라 조정은 모든 일을 영국과 프랑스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했어. 러시아와 일본이 중국 땅을 놓고 싸웠을 때는 미국이 끼어들어서 화해를 하게 해주었어. 조정의 한 관리는 이렇게 탄식했다는구나. 북쪽에선 러시아가 우리를 훔쳐보고 있어. 서쪽에서는 영국이 우리를 기웃거리고 있고, 남쪽에서는 프랑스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고, 동쪽에서는 일본이 우리를 넘보고 있다. 우리는 엄청난 위험에 빠져 있다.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는 이 위험으로부터 나라를 지킬 처지가 못 되었어. 그는 이제 고작 3살이었단다. 서태후는 1908년에 죽었어. 서태후가 권좌에서 끌어내렸던 황제 광서제도 서태후가 죽기 직전에 죽었어. 당시 궁궐 안에서는 서태후가 그녀가 선택한 3살짜리 왕자 푸이를 어느 누구의 반대도 받지 않고 황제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광서제를 독살했을 것이라는 소문이 떠돌았대. 겨우 3살인 푸이는 애초부터 중국을 다스릴 수가 없었어. 그는 자금성 안에 있는 그의 궁궐에서 살았어. 높이가 10m 정도 되는 담이 그를 중국의 다른 모든 보통 사람들과 완전히 떼어놓았어. 그가 사는 궁궐의 지붕은 황실의 상징인 황금색이었어. 그의 이불과 그릇과 옷도 모두 황금색이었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이 황금색이었단다. 푸이는 7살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자기 또래의 다른 아이들을 본 적이 없었어. 수십 명의 시종들이 갑자기 날씨가 차가워지면 이불 옷과 갑자기 배가 고파지면 먹을 음식을 들고 푸이의 뒤를 따라다녔어. 식사 시간이 되면 6개의 탁자에 25가지 음식이 차려지고 푸이는 그 중에서도 먹고 싶은 것을 골라서 먹었어. 또 여러 가지 약을 손에 든 의사들이 항상 그의 뒤를 따라다니면서 그가 재채기를 하거나 기침을 하면 얼른 약을 먹였단다. 푸이는 마치 신처럼 대접받았고 청나라 귀족들이 그를 대신해서 중국을 통치했어. 그러나 바로 얼마 전에 죽은 서태후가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도 러시아와 일본과 영국이 시키는 대로 모든 것을 해야 했어.
1911년 마침내 중국 사람들이 외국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서 일어섰어. 중국의 한가운데부터 멀지 않은 쓰촨성에서 봉기가 시작되었어. 쓰촨성의 관리들은 어느 외국의 소유가 아니라 중국의 소유인 철도를 건설하려고 했어. 쓰촨성의 수많은 상인들이 철도 건설 기금을 내놓았지만 침목을 놓고 선로를 깔기 시작하고 나니까 벌써부터 돈이 모자라기 시작했어. 그러자 청나라 정부가 철도 공사를 맡겠다고 나섰어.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 철도는 중국이 소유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쓰촨성 사람들이 모를 리가 없었어. 철도 공사를 완성하기 위해서 청나라 조정이 또 프랑스와 독일과 영국의 은행가들로부터 돈을 빌리지 않을 수 없을 테고, 그러면 그들이 그 철도의 진짜 주인이 되고 말 테니까. 쓰촨성 관리들은 철도 공사를 정부에게 넘겨주는 것을 거부했어. 그들은 이제부터 청나라 정부나 섭정들의 말에 복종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어. 대신에 그들은 새로운 공화국 정부인 중화민국을 세우기로 했어. 베이징에서 남쪽으로 멀리 떨어진 난징을 새 공화국의 수도로 정했고 쑨원이라는 이름의 정치가를 임시 총독으로 추대하기로 결정했어. 쑨원은 16년 전인 1895년 이미 청나라 왕조에 반대하는 봉기를 일으키려 했던 적이 있었어. 하지만 청나라의 통치자들을 쫓아내려던 계획이 사전에 발각되는 바람에 그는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피신해야 했단다. 그는 일본으로 갔다가 나중에는 유럽으로 가서 곳곳을 돌아다녔어. 그런 그가 다시 중국으로 돌아와서 스스로를 중국혁명동맹회라고 부르는 혁명가 집단의 우두머리가 되었던 것이야. 쓰촨성의 봉기가 중국 전 지역으로 퍼졌어. 청나라의 섭정들은 중국 국민의 의지를 꺾을 수가 없고 총을 들고 일어선 혁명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 그래서 그들은 1912년 2월에 나이 어린 황제 푸이를 옥좌에서 내려오게 하려고 선언했어. 청왕조가 드디어 막을 내렸어. 수천 년 이래 처음으로 중국은 황제가 없는 나라가 되었단다. 이제는 쑨원이 중국을 통치했어. 그는 중국 백성에게 이제부터는 황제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세 가지 원칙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고 말했어. 이것을 쑨원의 삼민주의라고 해. 첫째 원칙은 민권이야. 중국의 국민의 투표를 통해서 지도자를 뽑는 민주주의의 나라가 된 것이지. 둘째 원칙은 민생이야. 중국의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밥을 벌어먹고 살 수 있도록 일자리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야. 셋째 원칙은 민족인데 이것은 외국인이 아니라 중국인 자신들이 중국을 운영해야 한다는 것이었어. 이제 16살이 된 푸이는 그의 궁궐에서 계속 살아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어. 어느 영국인 관리가 그에게 영어를 가르쳤어. 영어 공부를 아주 좋아했던 푸이는 영어 이름을 하나 지어달라고 선생님께 부탁했대. 선생님은 이제까지 있었던 영국 국왕들의 이름을 쭉 적어서 보여주니까 푸이는 헨리라는 이름을 골랐다는구나.
그때부터 푸이는 헨리 푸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단다. 푸이는 19살이 되었을 때 자금성을 떠나고 베이징을 떠나고 중국을 떠났어. 그는 텐진에 있는 일본인 거주지에 가서 살았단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중국의 보통 사람들에게 철저히 금지되어 있었던 자금성이 이제는 누구나 아무데고 들어가서 구경할 수 있는 곳이 되었어. 푸이는 54살이 되었을 때 다시 중국으로 돌아왔어. 그를 알아보는 사람도 없고 그가 한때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어. 그는 그저 관광객에 지나지 않은 행색으로 옛날에 그가 신처럼 대접을 받으며 살았던 궁궐 자금성을 거닐었단다. 베트남의 애국자 판보이쩌우. 중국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중국 대륙에서 비어져 나와 바닥을 향해 길게 뻗어내린 반도가 있어. 이 반도의 북쪽 끝은 중국에 닿아 있고 남쪽 끝은 동인도 제도에 거의 닿아 있어. 그곳에서 서쪽으로 가서 인도양을 건너면 인도의 동쪽 해안에 닿고 그곳에서 동쪽으로 배를 타고 가면 여러 개의 작은 섬들이 다닥다닥 모여 있는 곳이 나오고 또 아침마다 동쪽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해를 쳐다보면서 하염없이 가면 미국의 서부 해안에 도착하게 된다. 이 반도는 중국과 인도에 가깝기 때문에 인도 차이나로 불린다. 인도는 영국이 차지했고 동인도 제도는 네덜란드가 차지했던 것처럼 인도 차이나는 프랑스가 오래전부터 차지하고 있었어. 제3공화정 시대인 프랑스는 옛 제도의 영토를 거의 잃은 상태였어. 프랑스는 제3공화정이 들어서기 오래전에 캐나다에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나중에 영국에게 내주어야 했어. 프랑스는 인도의 곳곳에 건설했던 무역기지들도 영국의 동인도 회사에게 빼앗겼어. 그러나 인도차이나에서는 그런대로 힘을 유지하고 있었단다. 이 반도의 왼쪽에 있는 시암 왕국을 영국과 프랑스가 나누어서 차지하고 있었어. 그러나 지금의 캄보디아와 라오스와 베트남 등이 있는 반도의 오른쪽 지역은 모두 프랑스가 차지하고 있었어. 프랑스는 반도의 동쪽 해안 지대를 길게 뻗어내린 베트남을 세 개의 식민지로 나누어서 지배했는데 북쪽 식민지를 통킹, 가운데 식민지를 안남, 남쪽의 식민지를 코친 차이나라고 불렀단다. 베트남은 약 100여 년 동안 응우엔 왕조 황제들의 지배를 받아오다가 프랑스의 손으로 넘어갔어. 프랑스는 응우엔 왕조의 황제를 계속 그 자리에 앉혀두었어. 그러나 베트남 정부의 모든 결정은 황제가 아니라 프랑스 사람들이 내렸단다. 프랑스는 여러 곳에 철도를 건설하고 해안 곳곳에 항구를 건설했어. 베트남의 벼논과 고무나무 숲과 석탄 광산은 거의 모두 프랑스 소유가 되었어. 베트남 사람들은 원래는 그들의 것이었던 논과 숲과 광산에서 쥐꼬리만한 임금을 받고 일해야 했어. 수익의 거의 전부를 프랑스 사람들이 가져가 버렸던 것이야.
몇몇 부유한 베트남 사람들이 프랑스 지배자들과 한통속이 되어 자신의 농장을 소유하고 있었단다. 그러나 베트남 사람들은 부자들까지도 정부의 중요한 직책을 맡을 수 없었어. 그러니 베트남 사람들이 프랑스가 물러가기를 원했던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지. 베트남의 독립을 되찾기 위해서 일어난 최초의 혁명을 일으킨 사람은 판보이쩌우라고 하는 애국자였어. 1867년에 태어난 그는 프랑스가 그의 나라에서 점점 더 강한 힘을 얻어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자랐어. 그는 프랑스 점령가들을 증오했어. 그는 집안이 부유했던 덕분에 학교에 다닐 수 있었고 어느 때에는 베트남 정부의 직책을 하나 맡으라는 제의를 받았던 적도 있었어. 그 제의를 받아들인다면 그는 프랑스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게 되는 것이었지. 그는 당연히 거절했어. 판보이쩌우는 1904년에 베트남어로 두이탄호이라는 이름의 유신회를 결성했어. 그는 응우엔 가문의 한 왕자를 설득해서 유신회에 끌어들였어. 그러나 그의 활동은 프랑스 사람들한테 발각되었고 그는 체포되지 않으려고 일본으로 도망갔어. 망명한 애국가들이 대개 그렇게 행동했듯이 판부이저우도 일본에서 프랑스 지배의 잔악함을 고발하는 기사를 썼어. 그는 베트남의 동지 애국자들에게 일본으로 와서 그와 힘을 합치자고 권유했어. 그는 외국으로 망명한 베트남 애국자들이 힘을 합치면 언젠가는 프랑스와 맞서 싸울 수 있게 될 거라고 희망했던 거야. 그러나 일본 사람들이 프랑스의 눈치를 보았어. 프랑스가 일본에게 화를 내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것이었지. 그래서 1909년 일본 사람들은 판부이쩌우에게 일본을 떠나달라고 요구했어. 그는 중국으로 갔단다. 중국에서 그는 그의 혁명단체의 이름을 비에트남 광푹호이라고 바꾸었어. 베트남 광복회는 중국에서 프랑스에 항거하기 위한 반란을 여러 번 조직했어. 그러나 남의 나라에서 몸을 맡기고 있는 신세인지라 그 일이 여간 어렵지 않았단다. 하여간에 중국 사람들이 판보이쩌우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알게 되었어. 그들도 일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프랑스의 심기를 건드리는 걸 원하지 않았단다. 그래서 1914년 중국 당국이 판보이쩌우를 체포해서 감옥에 가두었어. 그러나 오래지 않아서 중국 사람들은 그를 풀어주었단다. 그런데 판보이쩌우는 오랜 망명 생활에 지칠 대로 지친 데다가 감옥까지 들어갔다 나와서 그런지 그만 아주 풀이 죽고 기가 꺾여버렸어. 그는 어쩌면 베트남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지금 훨씬 더 나을지도 모른다는 글까지도 썼어. 아마도 그는 베트남 사람들의 능력으로는 프랑스 지배자들을 영영 쫓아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절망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했던 것인지도 모르지. 그로부터 몇 년 후에 판보이쩌우는 중국 상하이에서 머물고 있었는데 어느 날 상하이에 방문한 프랑스 관리들의 눈에 띄었어. 관리들은 그를 체포해서 베트남으로 압송하고 반역죄로 재판을 넘겨 유죄를 선고했어.
판보이저우는 남은 인생을 그의 집에서 프랑스 병사들의 감시를 받으며 살아야 한다는 판결을 받았어. 그 후 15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로 살다가 죽었단다. 판보이저우는 실패했어. 그러나 그의 노력 덕분에 다른 베트남 사람들이 프랑스로부터의 독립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지. 판보이쭈가 뿌린 혁명의 씨앗들은 그냥 말라 죽지 않았어. 언젠가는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게 되어 있었던 것이야. 판보이쭈는 바로 지금까지도 베트남에서 가장 위대한 애국자들 한 중 한 사람으로서 기억되고 있단다. 끝.